모르죠, 그건 제가. <laughs> 제가 판단할 수는 없죠. 왜냐면 이제 그거는 저는 이제 그 의뢰인 생각을 뒷받침해주는 법적으로 뒷받침해서 틀림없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사람이고, 어찌 보면 지금 그냥 얄짤없이 끝낼까 아니면 3개월 더 기다려줄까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정책적인 판단이에요. 그게 법적인 판단이 아니라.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이제 그 고민하고 계실 때 어느 방향인지 고민하고 계실 때, 아, 3개월 뒤에는 정말 해지하기 어렵다, 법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려가지고 지금 해지하세요라고 이렇게 하겠는데, 지금 해지하나 그다음에 3개월 뒤에 해지하나 상황은 똑같거든요. 법적인 상황은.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기회 있을 때 그냥 해제하고 계약금 몰수하고 저쪽하고 뭐 이제 저쪽이 이제 계약 해제 당했으니까 더 금액을 더 높여서 정말 우리가 이제 그 촌놈 말처럼 똥줄 탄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도록 만드는 것이 더 좋으냐. 그리고 또 가격 협상도 좀 더 할 수 있고, 가격이 지금 주거용 뭐 이런 것들은 지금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추세니까, 그 다음에 또 시간도 더 걸리고 하면 그쪽에서는 아마 특별한 거 없으면 돈을 더 제시할 가능성이 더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보세요? 그런 걸 감안하면은 뭐 지금 해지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해제 절차를 지금은 밟아야 되잖아요. 해제 절차를 밟으면 상대방이 더 이제 달아올라요, 몸이.